오늘 낭독할 책은 탄트라비전 일 권입니다. 오쇼 라즈니시 강의. 지은이 오쇼 라즈니시. 오쇼의 가르침은 어떠한 틀로도 규정하기 힘들 만큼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다. 그의 강의는 삶의 의미를 묻는 개인적인 문제에서부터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시급한 정치, 사회적인 문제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주제를 망라한다. 탄트라의 세계. 데비가 묻는다. 오 시바여, 당신의 실체는 무엇입니까? 이토록 경이로 가득 찬 우주는 무엇입니까? 이 모든 원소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우주의 중심에 앉은 자는 누구입니까? 형상들로 충만하며 동시에 모든 형상들을 초월한 이 생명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우리는 시간과 공간, 이름과 모양마저도 뛰어넘어 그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나의 모든 의심을 없애주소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선 살펴볼 것이 몇 가지 있다. 먼저 비그야나 바이라바 탄트라의 세계는 지성적이거나 철학적인 세계가 아니다. 여기에 이론 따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오직 기교와 방법만이 있을 뿐이다. 그리고 어떤 도덕이나 원칙 같은 것도 없다. 탄트라라는 말 자체가 방법이나 길이란 뜻이다. 그래서 이것은 철학이 아니다. 이 점을 주시하라. 탄트라는 지적인 문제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 그것은 사물을 왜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라는 문제로 대한다. 그것은 진리가 무엇이냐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진리에 이를 수 있느냐를 따지는 것이다. 또한 탄트라라는 말은 테크닉을 의미하며 이런 접근 방식은 과학적인 것이다. 과학은 왜라는 의문보다는 어떻게라는 의문에 더 관심을 쏟는다. 바로 이 점이 과학과 철학의 기본적인 차이점이다. 철학자는 이것은 왜 존재하는가라고 묻는다. 그러나 과학자는 이렇게 묻는다. 이것은 어떻게 존재하는가? 그대가 어떻게라고 묻는 순간 그때는 방법, 즉 테크닉이 중요해진다. 그때 탁상공론은 아무 의미가 없다. 중심이 되는 것은 경험이다. 탄트라는 과학이다. 탄트라는 철학이 아니다. 철학을 이해하는 것은 쉬운 일이다. 거기에는 오직 지능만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대가 언어를 이해할 수 있다면, 개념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대는 철학을 이해할 수 있다. 그대는 변화할 필요가 없다. 거기서는 그대의 변형을 요구하지 않는다. 지금 있는 차원에서 그대로 철학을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탄트라는 다르다. 탄트라에서는 그대의 변화를, 그대의 차원적 승화를 요구한다.
그대가 달라지지 않는 한 탄트라는 이해되어질 수 없다. 탄트라는 지적인 게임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것은 산체험이다. 그대가 수용적으로 되고 준비되고 느낄 만큼 예민해지지 않는 한 그것은 그대에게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철학은 생각만으로, 그대의 두뇌만으로 충분하다. 거기에 그대의 전체성은 요구되지 않는다. 그러나 탄트라는 그대의 전부를 요구한다. 그것은 훨씬 깊은 도전이다. 그대는 그 속에서 전체가 되어야 한다. 탄트라를 알기 위해서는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 그것은 그대의 전 존재를 바치는 길이다. 물론 여기서 데비의 질문은 철학적인 질문이며 추상적인 것이다. 하지만 탄트라는 데비의 질문에서부터 시작된다. 그것은 철학적인 질문 자체가 이미 추상적이며 피상적인 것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실제로 모든 질문은 두 가지 차원으로 구분된다. 철학적이냐 아니면 본질적이냐, 혹은 지적이냐 아니면 전체적이냐 하는 것으로 말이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사랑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고 하자. 그것은 그대로 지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 거기에 이론을 덧붙이고 가설을 세울 수 있으며 결론을 이끌어낼 만큼 체계를 만들 수 있다. 하지만 그대는 사랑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할 수도 있다. 이론을 세우는 데는 경험이 필요치 않다. 차라리 적게 할수록 더 과감하게 체계와 이론을 세울 수 있다. 오직 장님만이 빛이 무엇인지를 손쉽게 정의할 수 있는 것이다. 사람은 알지 못할 때, 무식할 때 대담해지는 법이다. 알면 사람을 주저하게 만든다. 그대가 많이 알면 알수록 점점 수렁으로 빠져들어간다. 많이 알수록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가를 크게 느낀다. 그래서 진짜로 현명한 사람들은 무지로 돌아간다. 그들은 어린아이나 바보처럼 단순해지는 것이다. 철학적으로 되려 한다면, 이론으로 하나의 체계를 세우려 한다면 그대는 적게 할수록 좋다. 그래야 일이 쉽게 된다. 지적인 문제에만 국한시킨다면 문제는 간단하다. 그러나 그것은 존재적인 것은 결코 되지 못한다. 그것은 단지 사색이나 추론을 통해서도 가능하다. 그러나 그대의 존재를 변형시키는 데는 아무런 힘이 없다. 그것은 어려운 일이다. 진실로 사랑을 알기 위해서는 사랑에 빠져야 되는 법이다. 사랑에 대한 이론과 철학을 안다고 해서 그대가 몸소 사랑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오직 체험만이 그대를 변화시킬 수 있다. 그대가 사랑에 빠지는 순간 그대는 다른 사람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다시 나올 때는 이미 그대의 옛 모습은 사라지고 없다. 옛날의 그대는 그대가 아니다. 거기에 하나의 틈이 생겼다. 옛사람은 이미 죽었고 새 사람이 나왔다. 이것이 바로 거듭나는 것의 의미이다. 탄트라는 철학적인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것이다. 물론 여기에서 데비는 매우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그러나 시바는 데비와 같은 방식으로 대답해주지 않는다. 그래서 그대는 처음부터 이 점을 분명하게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는 당황할 것이다. 시바는 데비의 질문에 어떤 해답도 주지 않기 때문이다. 데비가 묻는 질문에 시바는 완전히 다른 말을 하고 있다. 사실 이 세상의 모든 질문은 데비의 질문과 같은 것이다. 그리고 지금도 그런 질문은 끊임없이 그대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 질문의 형식은 다르지만 내용은 데비의 질문 속에 모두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그 질문에 오직 시바만이 대답, 대답할 수 있다. 시바의 차원에 이르지 않는 사람은 그 누구도 진정한 해답을 보여줄 수 없다. 데비는 당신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다. 그러나 시바는 그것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한 가지 테크닉을 가르쳐주고 있다. 만약 데비가 그 테크닉을 통과한다면 그녀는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은 그녀 스스로 알게 된 것이다. 진정한 해답은 언제나 질문에 직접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시바는 내가 누구다라고 말해주지 않는다. 단지 한 가지 방편, 하나의 테크닉을 가르쳐줄 뿐이다. 그리고 그 테크닉을 수행하면 그대 역시 해답을 알게 될 것이다. 탄트라에서는 행하는 것이 곧 아는 것이다. 그 외에 다른 앎은 없다. 그대가 뭔가를 행하지 않으면, 그대가 변화되지 않으면, 사물을 바라보는 그대의 시각이 달라지지 않으면, 지적인 차원 이상의 차원으로 옮겨가지 못하면 거기에는 해답이 없다. 물론 여러 가지 그럴싸한 대답들은 주어질 수 있다. 하지만 그것들은 모두 거짓말들이다. 모든 철학적 해답들이 그러하다. 그대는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철학은 거기에 맞추어 대답을 한다. 그러면 그대는 만족스럽기도 하고 불만족스럽기도 하다. 만약 그것이 그대를 만족시킨다면 그대는 그 철학에 빠질 것이다. 하지만 그대는 그 속에서 아무런 변화 없이 그대로 남아있다. 한편으로 그것이 그대를 만족스럽게 하지 못한다면 만족할 만한 철학을 만날 때까지 찾아다닐 것이다. 그러나 그때도 그대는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다. 어떤 것에도 감동받지 않고 상처받지도 않는 상태로 말이다. 그대가 힌두교도이건 불교도이건 아니면 기독교도이건 그것은 아무런 차이가 없다. 그것은 단지 그대를 가리고 있는 가면이며 옷일 뿐이다. 교회나 사원 혹은 모스크에 가더라도 똑같은 사람이 간다. 단지 가면만 다를 뿐이다. 복장만 다를 뿐이다. 그리고 그 가면과 복장은 모두 가식이며 거짓이다. 그것을 들추어버리면 똑같은 사람이 나온다. 똑같은 공격성, 똑같은 분노, 폭력, 탐욕, 질투 등등 모든 것이 똑같다.
기독교도의 성이 불교도의 성과 어떻게 다른가? 기독교도의 폭력이 이슬람교도의 폭력과 어떻게 다르단 말인가? 모두 마찬가지다. 사람은 같은데 입고 있는 옷이 다를 뿐이다. 탄트라는 그대의 옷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 탄트라는 옷 속에 감추어진 그대 자신을 바라본다. 만약 그대가 질문을 한다면 그것은 그대가 지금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것은 자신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다. 빛이란 무엇인가? 철학은 빛에 대해서 대답할 것이다. 그러나 진정한 의미에서 빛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은 탄트라의 영역이다. 빛이 무엇인가라고 묻는 즉시 탄트라는 묻는 자에게 그가 지금 눈먼 상태에 있음을 일깨워준다. 그런 다음 그를 변형시켜 그로 하여금 빛이 무엇이라는 것을 체험하게 해준다. 탄트라는 결국 빛이 무엇이라는 상황을 장황하게 설명을 늘어놓지 않는다. 대신 빛으로, 대신 빛으로 인도하고 빛을 보게끔 눈을 띄워준다. 그래서 탄트라의 해답은 지적인 것이 아니다. 눈먼 사람에게 빛에 대해서 설명해 준다면 이것은 지적인 것이다. 하지만 눈먼 사람이 직접 눈을 떠서 빛을 볼 수 있다면 그것은 본질적인 것이다. 탄트라를 지적이 아니라 본질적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그래서 시바는 대비의 부름에 답을 주지 않는다. 네, 오늘은 탄트라 비전의 일부를 낭독을 해보았습니다. 탄트라 비전 일, 오쇼 라즈니시 강의. 출판사는 태일출판사입니다.